자, 그다음에 저희 좀 계속해가지고 얘기를 해봐야 되는 것이 정성국 의원이 요즘 좀 방송에 나가서 한동훈 대표에 대한 이제 그 복귀 시점을 많이 좀 언급하는 것 같은데, 근데 이게 정성국 의원뿐만 아니라 너무 많은 사람들이 사실 한동훈 대표의 이제 그 복귀 시점을 자꾸 얘기를 하는데 안 맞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 김성우 의원 같은 경우도 사실 뭐 언제 나온다 했다가 벌써 지금 한 한 주 정도 지난 상태이고요.
그럼요. 그러니까 일월 달에는 뭐 월말 월 다음 달 초.
네. 그러니까요.
그러니까 뭐 지난주에는 이번 주.
네.
뭐 이렇게 하는 거예요.
네. 계속 지금 시간이 가거든요.
<laughs> 이게 뭐 그냥
네. 그러니까 이게 뭔가 좀 한동훈 대표, 그러니까 일각에서는 또 한동훈 대표가 이런 어떤 사람들로 간을 보는 거 아니냐 이렇게도 또 얘기하는데 그런 스타일은 또 아니잖아요.
음, 그렇게 보기보다는 음, 지금 전국 상황이 윤 대통령 그 탄핵 심판을 진행하고 있는 헌재의 그 절차, 헌재에서 보여주는 재판관들이 그 심판 절차에 대해서 우리가 이렇게 보잖아요.
네. 음. 네.
거기에 대해서 또 여론이 출렁이니까 어, 한동훈 대표가 이렇게 들어올 만한 시점 또는 어, 상황 보기가 좀 어려워 보여서 그런 겁니다.
네. 네.
예, 쓱 들어와야 되는데 이게 너무 빨리 돌아가니까 뭐가 있어야 쏙 들어갈 거 아니에요.
아. 그렇죠. 시간이 너무 빨라요.
예.
네. 그러면은 지금 일단 정성국 의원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최종 변론이 끝나고 탄핵 결정이 나오기 전, 그 사이에 나올 것이다 이렇게 지금 보는 것 같거든요. 네.
뭐 그렇게 볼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이거죠.
음.
이제 논리는 이거죠. 변론 다 하실 때까지는 대통령 방어권이 있어요.
네.
그걸 존중한다는 차원도 있다.
방어권 존중.
어, 왜냐하면 탄핵을 찬성했던 입장에서 좀 변론하고 있고 방어권 행사를 막 하고 있는데 거기 나와서 무슨 자기 주장하고 하는 게 어, 한국적인 어떤 예에 안 맞는다고 판단했을 가능성이 크고, 그러면은 변론 끝나고 이제 그 선고 결정할 때까지 한 뭐 이 주 남을 거 아니에요.
네. 그렇죠. 네네.
그 사이에 적당한 시점을 잡아서 어 이제 등판을 하겠다 이렇게 예상하는 것 같아요.
네네.
정성국 의원은. 네.
어, 뭐 일리가 있는 얘기긴 합니다만 그래도 또 이게 뭐 한동훈 대표의 뜻은 아니다 보니까 저희가 뭐 알 수 있는 길은 없죠.
그것도 일리가 있어요. 음. 뭐 추측하는 거죠, 뭐.
그냥 뭐 다 추측을 지금 하는 거죠. 근데 이제 그 여론조사를 좀 봤을 때 그때 이제 그 대변인도 얘기하셨습니다만 엠비에스 이번에 여론조사입니다.
네.
이거는 이제 그 에이아르에스가 아니라 전화 면접으로 하는 여론조사인데, 아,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인용시켜야 된다라고 하는 여론이 살짝입니다만 삼 퍼센트 늘었고 기각이 돼야 된다라고 하는 건 또 살짝입니다만 마찬가지로 이 퍼센트 정도 줄었다라고 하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이제 탄핵 인용이 육십 퍼센트 가까이 되고 기각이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되는 요렇게 지금 돼 있는 상태입니다.
예, 얼추 육 대 사에서 저는 이제 조금 더 높아질 거예요.
음.
인용 여론이. 저는 그렇게 봅니다. 이게 왜냐하면 이제 사람들이 지치고 지쳐요.
네. 음.
너무 오래되고, 그다음에 윤 대통령의 쪽의 어떤 변론 내용과 증인의 내용이 물론 같은 것도 있고 뭐, 아, 뭐 그런 것도 있지만 보면은 좀 안 맞는다.
네네. 아. 네네. 네. 음.
어, 뭐 다른 보도가 막 나오잖아요. 검찰 쪽 조서에 의하면 오늘도 뭐 나왔잖아요.
그렇죠. 음. 네네네.
어, 뭐 김용현 장관 뭐 보좌관이 들었는데 오백 명 넣었다 보니까 그래 천 명을 어, 했어야지 어, 어떡하려고 그래 뭐 했다는 얘기가 나오니까
어. 어. 음음. 그러니깐요. 보좌관들의 얘기가 또 다릅니다. 음.
경고성으로 그냥 국회 갔다 이게 아니다 뭐 이렇게 이제 되는 거잖아요. 이렇게 사람들이 자꾸 생각을 하다 보면 아 그럼 뭐 인용해야 되는 거야?
네. 음.
뭐 이렇게 이제 또 판단이 된단 말이에요.
어.
그래서 그냥 육 대 사 정도 봅니다. 예, 그냥 여론은 육 대 사라고 봐요.
육 대 사 정도. 여론은 육 대 사 정도. 그런 맥락 속에서 이번에 이제 그 체포 명단 이게 사실 이제 되게 중요한 포인트가 될 건데 이게 지금 좀 구체적으로 얘기가 나온 게 한동훈 대표에 대한 그 얘기가 최초 체포 명단에는 없었다가 계엄 반대 발표하고 난 뒤에 이름이 추가가 됐다. 그러니까 어쨌거나 저쨌거나 추가가 된 거는 맞다라는 게 이게 좀 구체적인 또 얘기가 조지호 경찰청장 입에서 나왔습니다.
두 가지를 알 수 있죠.
네.
체포 명단에 처음에 없었다가 한동훈 대표가 계엄에 반대한다는 메시지가 나오고 바로 추가가 됐다는 얘기는 누가 추가시켰냐를 생각할 수 있는 단서를 줬잖아요.
네. 어. 그러네요.
예, 이걸 뭐 여인형 사령관이 추가했겠어요?
어. 그러니깐요.
김용현 장관이 했겠어요?
그러니깐요.
그럼 대, 대통령이 했을 거 아니에요.
사실상 예상되는 사람은 대통령이죠. 음.
그러면 원래 명단도 대통령한테 나왔다고 볼 수밖에 없잖아요.
어, 추가를 한 사람이 대통령이라면은 원래 냈던 사람도 대통령일 테니까.
그럴 거 아니에요.
그렇겠죠.
그렇게 이제 판단할 수 있고, 또 하나는 계엄 직후에 한동훈 대표가 윤 대통령을 찾아가서 여러 가지 뭐 여쭤봤다는 거 아니에요.
음. 네.
그 중에 이제 하나가 저를 왜 체포하려고 하셨습니까?
네네. 네.
이거였잖아요. 그때 대통령 반응, 어, 원래 그런 거 없었다.
네네. 어.
만약 그런 일이 있었다면 계엄 포고령 위반 때문에 그랬겠지라고 하셨단 말이에요.
그렇죠.
그때 처음에 다들 아, 무슨 소리냐 했는데 어, 윤 대통령 말씀이 맞는 거죠.
어.
원래는 없었고 한동훈 대표에 대해서 이렇게 나온 게 계엄에 반대한다 이렇게 나오니까 계엄 포고령에 뭐로 돼 있어요?
그게 정치적인 아.
정치활동 금지잖아. <laughs> 정치활동을 하는 거잖아. 막 국회 가고 막. 어?
아. 그렇게 이어지네요.
예, 그러니까 이거 계엄 포고령 위반.
어.
그러니까 김용현 전 장관 그 변호인이 한동훈 대표를 또 뭐 내란죄로 뭐 막 고발하고 하는 논리 중에 하나가 그거잖아요.
음. 고발했었죠. 음. 음.
음, 포고령 위반도 있어요, 거기 보면.
무슨 뭐 아, 그렇습니까?
<laughs> 그러니까
근데 그거는 자충수 아닌가요? 포고령 자체가 그러면 어.
어, 거, 거기는 뭐 지금 자충수고 뭐고 없지. 뭐 뭐라도 던져야 되니까. 예, 그러니까 그런 논리라고 한다면 어쨌든 윤 대통령 말씀이 틀린 말은 아니죠.
어. 네네. 음.
처음엔 없었고, 어, 계엄 포고령 위반이야 이렇게 연결이 되잖아요.
아, 그렇게 또 이어지네요, 이 얘기가.
그러니까 이 두 가지를 알 수 있다는 거예요.
어. 구체적으로 조지호 경찰청장이 이제 열 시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사이에 여인혁 사령관이 텔레그램으로 전화를 걸어왔다. 근데 그때는 한동훈의 명단이 없었다가 그 이후에 이제 그 한동훈 대표가 계엄에 반대한다라고 하는 입장을 냈고, 아, 그리고 한 다음에 조금 이제 시간이 지나고 다시 한번 이제 전화가 와가지고 한동훈 대표도 포함이 된다, 한동훈 추가입니다라고 얘기했다라는 거거든요.
음. 음. 음.
어, 근데 이 얘기가 어, 아까 전에 얘기하신 것처럼 윤석열 대통령이랑 한동훈 대표가 그때 이제 계엄 직후에 그 이제 그 면담을 했었을 때, 어, 너가 어겼으니까 포고령을 어겼으니까 뭐 됐겠지 뭐라는 얘기랑 지금 이제 맞아 떨어진다라는 말씀이에요.
음. 그렇죠.
어, 그러면 이거는 약간 좀 조지호 경찰청장의 얘기가 굉장히 지금 구체적인데, 어, 그러면은 정치인 체포 명단이 있었다라는 거에 대한 좀 결정적 좀 증언이 될 것 같은데요.
그렇죠.
네.
어. 그러니까 이게 여인형 사령관 측은 그거잖아요. 위치 추적해달라는 명단이지 체포란 단어가 없었다.
음. 그런 거였죠. 음.
근데 위치 추적을 왜 하나요?
그러니까요.
뭐 신변 보호를 해주려고 하는 건 아닐 거 아니에요.
그렇죠. 예.
그러니까 뭔, <laughs> 뭔가 찾아서 뭘 하겠다는 의도를 갖고 위치 추적을 한다는 거니까, 아, 뭐 위치를 알아서 뭔가 어, 뭐 체포에 가까운 행위를 하겠다는 걸 예비하고 있다고 봐야죠.
사랑하는 사람도 아니고. 예. 그렇죠. 음.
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체포 명단이라고 봐도 저는 크게 달라질 건 없다고 봅니다.
음. 어, 그렇죠. 위치 추적을 계엄 이후에, 그냥 뭐 평상시도 안, 평상시에도 사실 문제가 되는데 계엄 때 위치 추적을 했다라는 거는 목적이야 뭐 사실 뻔한 거죠.
그렇죠. 왜 찾냐는 거예요. 왜?
음. 이번에 그리고 또 조태용 국정원장이 한 얘기가 좀 눈에 띄는 게 몇 가지가 있습니다. 이상민 장관이 했던 얘기와 좀 구분되는 게, 이상민 장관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국무위원 모두가 이제 그 사실 국무회의는 정상적으로 있었고, 그리고 또 국무위원들이 전부 다 계엄에 대해서 반대했다라는 식으로 이제 역력, 어, 격렬한 이제 뭐 토론이 있었다는 것처럼 얘기를 했는데, 이번에 조태용 원장 같은 경우는 좀 안 그렇다라는 입장으로 국무회의에 심의가 없었다.
네. 음. 음. 음.
그러니까 약간 좀 국무회의 자체가 정상적 절차가 아니었다라는 식으로 좀 뉘앙스로 얘기하네요.
그러니까 이제 저는 이게 이제 행정안전부 장관, 국무회의에서 이제 회의록도 작성하고 해야 되는 주무장관의 입장과 어, 국무위원이 아닌 에, 그냥 배석자 입장에서 국정원장이 본 음, 그 시각은 전혀 달랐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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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한덕수 총리도 그랬잖아요. 이건 간담회 성격 정도로 본다.
어. 그렇죠.
그러니까 이제 결론적으로는 국무회의가 정상적으로 있었다고 말을 해야 윤 대통령이 계엄 선포하는 과정에서 절차적 흠결이 없고 그래서 적어도 위법은 아니라는 얘기가 나와야 되는데 이제 뭐 이렇게 되면은 국무회의 제대로 안 했네 이렇게 되는 게 되는 거죠.
정당성이 있는 거죠. 음. 음.
그러니까 지금 이제 한덕수 총리도 그렇고 조태용 원장도 그렇고 국무회의 자체가 이렇게 막 정상적인 건 아니었다라는 입장이 있는 거예요. 그렇죠?
그렇게 볼 수밖에 없는 거죠.
최상목 권한대행도 마찬가지고요.
그렇죠.
이상민 장관 같은 경우는 일단 어쨌거나 직접적인 또 책임이 있어서 그런지는 모르지만 이상민 장관과는 다르게 참석자 신분인 사람들은 국무회의가 정상적이지 아니었다라는 식으로 지금 입장을 가고 있는 겁니다.
음. 그렇죠. 음. 물론 의도는 윤 대통령도 국무회의 심의를 거쳐야 한다는 것을 안, 알았다, 알았기 때문에 어, 어, 국무회의를 이거 한 걸로 해야 된다, 그런 행동을 보이셨다고 볼 수는 있어요.
네. <clears throat> 음.
왜냐하면 이 성원이 될 때까지 기다렸다는 거 아니에요.
네. 그렇죠.
예.
음.
그러니까 이 인식을 하고 있었다.
음.
그러니까 이거를 이거 정식 국무회의고 심의한 거야.
음.
이렇게 받아들였느냐 안 받아들였느냐의 차이는 있을 수는 있죠. 좀 요 이걸 보면. 근데 어쨌든 윤 대통령이나 어, 이상민 행안부 장관 당시 이 두 분은 적어도 했다.
네.
어, 나중에 부서 같은 것도 나중에 사후에 할 수도 있는 건데 일단 안 했다.
음. 음.
어, 안 했다고 해서 안 한 건 아니지 않느냐. 뭐 이제 이렇게 나오는 거죠.
네네.
급박한 상황이었고.
음. 그렇죠.
어, 회의록은 왜 없었냐? 아, 너무 급하게 하느라고 그렇게 됐다.
<clears throat> 음음.
뭐 이 얘기인데, 음, 그거는 이제 또 재판관들이 판단해야 되는 거고.
음. 네.
다만 대중들은 이런 얘기를 들어보면 아, 국무회의를 제대로 안 했네 이렇게 보실 가능성이 많아요. 그래서 이제 이런 게 많이 나오면 윤 대통령한테 좋을 게 없는 거지 사실.
그러니깐요. 예. 어. <clears throat> 그러니깐요.
예.
조태용 원장도 그렇고요.
네.